치즈, 귀여.
오,
4개에서 하나 빼면 몇 개?
4개.
맞아. 오늘 아빠랑
이건들은 엄마도 못했다. 엄마 이거 봐.
이게 뭐야?
그리고 아빠 집은
아빠 집에 새 차가 있어? <laughs> 어?
땡번 세.
맞아. 이거는?
언니
맞아요. 이거 괜찮아?
산.
맞아요.
이거는 딸.
이렇게. 오케이. 38.7, 38.9. 여기. 괜찮아?
뜨거워.
뜨거워, 그니까.
엄마 나 가방 무서워.
야명 무서웠어? 준환 선생님 봤는데도 2번이나 먹었지. 여보세요.
응. 고두이고 여기 막대기가 있잖아.
이걸 붓이라고 하거든?
분식?
붓.
풋?
못 가져와야겠다. 엄마가 좀 있는데. 파란색으로 변하고 있어. 연두, 몸은 괜찮은 것 같아?
응.
응, 너무 좋아. 어, 도넛이다. 도넛. 도넛에 혹시 무슨 글자 들어갔었는지 기억나?
티그.
어, 맞아. 디귿.
그리고 김 물감은 무슨 글자가 들어갔는지 알아?
응. 김물감에는 또 무슨 글자가 들어갔어? 김에는
기요.
어, 맞아.
응, 기요.
김. 맞아. 기야. 그러면 는. 노란 코.
니양.
니은. 맞아.
니 글자 어쩌죠?
니은. 글자. 몽, 글, 자.
그리고 김부치 있잖아.
김 거 쓰고 싶어?
응.
연두도 이렇게 진짜로?
응.
야.
응, 어린다면 배울.
이거는 응, 맞아. 5살, 6살 되면 쉽게 배울 수 있어.
50개가 뭔데?
좀 더 빨리 배울 수 있어. 어떻게 알려줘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
김깡중이 쪄져.
글자로?
응. 지금 가방도 쪄져.
김강수.
근데 책이 꽂아요.
이거 뭐 아까 이거를 읽어달라고 했는데 나는 이거 토마토맨 글자라고 했는데 연두는 이게 토마토래 계속. 디귿, 디귿.
디귿, 캐릭터도 김토끼, 김엄마, 김아빠.
맞아. 이거는? 이거 보고 맞추는 거야. 이거 보고 맞추는 거야. <laughs> 오, 멋있어. 아트 작품.
그래서 내가 같은 연두가 이거 아간다 이거 먹는 거 아니냐고 뭐해.
응. 응. 맞아. <laughs> 연두가 맨날.
어쩔 수가 없네.
<laughs> 아빠가 옷 입혀줬어? 아빠가 입혀준 옷 마음에 들어? 그럼 새거 건 있어? 응. 형이? 연두 <laughs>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엉거리. 부추 다리 길었어?
그래서 내가 언니
히히히히.
이거 무슨 말?
무슨 달이지? 엄마 좀 초승달 같기도 하네?
알겠어.
하얀 딸 같아? 어머. 기억하고 있어? 맞아, 저거 하얀 딸. 붕어빵을 찾아서.
뭐라고 계속 말하는데? <laughs> 뭐라고?
엄마 그렇게 안 좀.
아, 그렇게 안 추워? 문 열고 가도 되겠어? 마스크 안 가져왔지? 8, 9, 2, 3, 0.
9, 2, 3, 4, 10이다.
응, 10. 연두 2랑 1이랑 합치면 뭘까?
와, 3, 거,
뭐요? 봐봐. 3랑 더하면 5랑 모양이 똑같은데? <laughs> 정리 끝. 가자. 잘 자.
대자,
빵인 줄 알았어?
응,
<laughs> 귀엽다.
빵인데,
빵인 줄 알았어? 우리 이것도 예쁘다. 막 세게 만지면 안 돼, 알았지?
응, 좋아.
그래, 여기 안에 넣어주라. 조심. 예쁘다. 와, 어쩜 이렇게 예쁜 것만 있지? 조심, 조심. 응. 요게 예뻤어?
이게 예뻐.
요게 더 예쁠 것 같아? 그럼 여기 끌고 이렇게 끓으면 돼. <laughs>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이것도 예뻐?
요것도
이것도 가져간다고? <laughs> 잠깐. 응. 와, 머들러가 너무 예쁘다. 응.
무슨
이 꼭대기에다가 꽂을. 응.
여기
응. 네, 하나 놓고.
여기
<laughs> 이거 살까 말까?
말
이거 말아? 응. 이거 사지 마?
사들 타두세.
사도 돼? 사자. 어때? 사자.
좋아.
그래.
는 어딨어요?
무슨 쿠키? 그거 사고 싶구나.
이거 내 건데? 이거 내가 산 건데.
싶었는데 둘이 참았어. 나는 큰 것만 계속 산다고 하고. 요 타는 게. 오늘 봐. 백반.
먹으러 뛰어가세요.
출발! 우리 밥. 통통 달콤해.
맛있다.
맛있게 먹어.
나 김치 또 먹어야 될게. 엄마 깜짝 놀라고.
아, 깜짝 놀라라고?
나 이제 김치 또 먹어야 될게.
사람.
쳐요.
자리로 가서 앉아보세요.
네. 근데 여기 조금 건조하네.
건조해?
건조한 아빠, 엄마, 아빠 식탁에서 먹어.
언제 봐봐 건조해.
엄마, 맛있죠.
맞이.
하나,
4개에다 1개를 더했더니 몇 개가 됐어?
다섯.
맞아, 5개.
하나,
5개에서 하나 또 뺐어. 그럼 몇 개 남았어?
하나, 둘, 셋, 넷.
맞아, 4개.
딸기 시켰네.
더하면?
많아져요.
많아져요.
둘, 셋, 넷, 응.
<laughs> 네.
하나,
안 먹고 계속 더하고 빼고만 해.
네 개에서 하나 빼면 몇 개?
세 개.
맞아.
이야.
2개에서 하나 빼면 2개인가?
땡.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똥똥한 아기가 물 먹은다.
들어가도 돼요?
해요.
여기서 책 빌려왔어. 잘 자. 잘 자. 이거 생활습관 책인데 이래장 책. 글 진짜 귀여워. 이 책 너무 좋아서 또 빌려왔어요. 요즘 제일 해주고 싶은 말. 글자 책 냄새를 맡는 코는 니은. 다물었다 벌렸다 입은 디귿. 글자는 읽을 정도로 알려주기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 연두가 재미 느낄 정도만.
우리 다섯이.
<laughs> 이제 끝.
나 마지막으로 안 안아줄 수가 있으니까 말해봐.
이제 끝. 없어요.
나 그럼 안아줘야지.
<laughs>
잘,
시작! <laughs>
내가 잘,
음식이 나오면 누구 먼저 먹어야 된다고?
아빠,
맞아. 그 다음에는?
엄마, 아기.
맞아.
제일 큰 사람이 아빠.
맞아. 제일 큰 사. 와, 맛있겠다. 오. 밖에 뭐 오는 줄 알아?
눈.
누나! 눈발이 크게 날리고 있다.
근데 좀 탈 수 있겠다. 눈이 많이 내고 있죠.
그니까. 썰매 준비 완료.
<laughs>
<laughs>
아이고, 엄마, 근데 나 게임 타고 싶어.
응, 요. 그렇지.
좋아. <laughs> 오늘 아빠랑 어디 갈 거야? 여기 진짜 엄청 길어. <laughs> 눈 봐.
제발.
메메메메 메메메
아빠가
여기.
메메메메 메메메.
우리 강아지. <laughs>
아빠 옷이 내 눈송이 그래.
눈송이가.
일로 갈게. 안녕. <laughs> 가서 일해.
콧물.
<laughs>
근데 지금 너무 잘한다.
진짜 잘한다. 엄마보다 잘하는데?
끝나나갈 때 엄마도 못했죠? 아빠도 끝나나갈 때 못했어요?
아빠도 갓난아기 때 우리 아기 엄청 잘하는 거야.
소스 찍어 먹는 게 너무 웃겨.
<laughs>
근데 생선 써?
네.
<laughs> What number is it?
아. It's
도와 거니까.
엄마, 근데 아직 7시인데?
7시야.
내가 김엄마한테도 붙여줄게.
<laughs>
그리고 아빠한테는 요거 붙여줘야겠다. 붙여놓은 거 떼지 마.
응, 알았어. 엄마 절대
김아빠고 여긴 김엄마고 여긴 김톡.
오싹오싹 그래요? 연두 눈. 또 쌍꺼풀 생겼다. 연두 왜 눈 쌍꺼풀 생기지? <laughs> 너무 웃기다.
나 여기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요.
간식 너무 우리 집 최초의 겉쌍꺼풀이야. 근데 겉쌍꺼풀? <laughs> 엄마도 속쌍꺼풀, 아빠도 속쌍꺼풀 싶어?
요거.
오늘 좋아. 왜 이거 골랐어? 오늘은?
왜냐면 너무 추운 날씨야.
아, 오늘 추운 날씨다. 발끝까지 연두가 고른 옷이에요.
어쩔 수가 없네.
이거 누가 주신 거야?
거의 뭐.
응. 진짜 좋겠다. 이게 무슨 일? 맛있어? 선생님이 언제나 친절하게 얘기해줘. 당황스러웠지?
당황스러워.
놀라서 이렇게 몸이 굳어버렸지?
그래서 내가 쭉 들어서 우리 아빠 웃는다. 엄마 근데 아빠 웃는다.
연두가 웃겨서 웃었어. 아니야.
아빠가 근데 어린이 끝나고 나면 책 또 읽어주신대.
응. 응, 책은 언제나 읽어줄 거야.
오빠 친구 아침
응. 친구. 이 친구가 오빠의 지금 감정은 어떤 것 같아?
궁금해.
맞아. 궁금해.
고마워.
맞아. 고마워.
고맙답니다.
고맙습니다.
쭉 들어서 집에 갔어.
맞아. 그래서.
밥 많이 빼고 딸기도 먹고 별도 달고 양치하고 눈송이도 달고 그랬죠.
<laughs> 응. 그랬어? 그때 기분이 어땠어?
기뻤어요. 응.
기뻤어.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안 먹이 외동생.
왜 동생?
폰 안 하지 왜 예뻐서?
해요. 이제 편해?
잘 놀고 있어. 이따 나올게.
홍아 이리 와. 홍아 이리.
이거 신으면 완전 토끼 사슴. 엄마 이것 봐.
이게 뭐야? 이게 너무 뭔가 숭한데? <laughs>
동생 두 개.
동생 두 마리. 두 마리.
동생 두 마리.
맞아. 동물을 살 때는 마리.
집 차에 있대. 한 차, 두 차, 차, 다 차, 여섯 차.
맞아. <gasps> 맞아. 연두는 집 있어?
저.
있어? 연두 집 몇 채야?
한 차.
한 채나 있어? 이야.
그리고 다른 집은 10차가 있어.
10채나 있어?
그리고 아빠 집은 차채.
아빠 집에 세 채나 있어? <laughs> 정말.
집들은 두 차나 있죠.
두 채나 있어.
두 마리 있어.
두 마리니까 두 채가 있어. <laughs> 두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네 송이?
다섯 송이. 이거는?
December.
December.
12.
맞아. 이거는?
11.
맞아요. 이것도 혹시 하나?
10.
맞아요.
이거는 9.
이거는?
4.
맞아요. 이거는?
5.
네, 이거는? 좀 어렵다.
7.
맞아. 일곱 맞아.
7.
맞아. Seven.
이거는 5.
연두가 손에 있는 건?
1.
One.
내가 이렇게 쓰고 말했지.
쓰고 말했어. 드디어 12월이 시작됐어. December.
오이, December. 이 과연 이건 누가 사주는 건가?
과연 저 컵은?
과연 누가 주는 건가?
<laughs> 과연?
과연 누가 주는 건가? 과연 이 책은 누가 골라주는 건가? 무난해.
<laughs>
어? 거의 나이키가 여기.
아빠가 준비해 준 거야.
귀여워. <laughs>